안녕하세요. 준비 과정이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결정한다 라는 주제로 약 오 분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백 세 시대에 살고 있다는 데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남자의 경우 대학 졸업과 군 복무를 마치고 직장에 취업하게 되는 연령은 약 이십오 세, 군 복무 의무가 없는 여자의 경우 약 이십삼 세 정도가 됩니다. 그렇게 취업한 직장인들이 주된 직장에서 퇴직하는 평균 연령을 보면 오십 세 전후로 퇴직하게 됩니다. 직장인은 최소 십육 년의 배움 과정을 통해 약 이십육 년의 직장 생활을 하고 퇴직을 하게 됩니다. 퇴직 후 여러분 앞에 오십 년이라는 인생 이막의 시간이 더 남아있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인생 이막의 삶을 위해서는 어떻게 무슨 준비를 해야 할까요? 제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세상이 아니라 준비된 자만이 살아남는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는 적성과 무관한 삶을 살아왔더라도 인생 이막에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을 설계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준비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준비 과정은 여러분이 현직에 있을 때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인생 이막 준비를 위해서는 직장인의 마인드에서 의식 변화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아야 하고 그 일에서 인생 이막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용기와 열정 그리고 도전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한 준비 과정에 제가 드리는 얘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신과 전문의 이시영 박사는 저서 공부하는 독종이 살아남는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필요한 건 공부, 그것도 창조적 공부입니다. 영어 단어나 상식 하나 더 외워서 스펙을 높이는 건 진짜 공부가 아닙니다. 차분히 앉아 내가 처한 상황을 순서대로 생각해 봅시다. 첫째, 우리는 주인입니다. 학생 시절의 손님 같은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가정의, 직장의, 그리고 이 사회의 주인. 그래서 책임도 내가 져야 합니다. 둘째, 주인이 되면 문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남의 일이었던 것들이 분명한 내 문제가 되어 다가옵니다. 셋째, 문제가 보이면 해결해야 합니다. 이건 내가 할 일, 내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넷째, 해결하려면 새로운 길을 생각해내야 합니다. 제도를 고치든 무언가를 새로 만들든 새로운 과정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새로운 걸 만들어내려면 창조적이어야 합니다. 생각하고 정리하고 구체적인 방법을 모의하는 것도 모두 창조적 과정입니다.
여섯째, 창조적으로 되기 위해선 공부를 해야 합니다. 해도 많이 해야 합니다. 전문가의 자문을 구하든 인터넷을 뒤지든 새로운 공부가 필요합니다. 지금의 여러분은 혹시 얄팍한 이력서나 채우겠다고 전전긍긍하는 건 아닙니까? 혹은 이제 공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미국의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인 윌리엄 제임스는 말했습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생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여행을 준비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펼쳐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